안녕하세요 여러분, 콩이네 다육놀이터입니다. 날씨가 비가 오려 그러는지 날씨가 잔뜩 찌푸려 있어요. 좀 바람도 차갑고 이렇게 휴대폰을 들고 있는데도 손이 시렵고 발이 시려울 정도로 조금 차가운 날씨네요. 일기예보를 보니까 2시, 3시경에 비 예보가 한 50% 있는데요. 비가 살짝 올 것 같아요. 날씨가 지금 잔뜩 찌푸려 있고 햇빛이 없는 그런 또 모습을 보이니까 아이들이 예쁨이 살짝 덜한 것 같기도 하고요. 다육아이들을 찍을 때 항상 햇빛광을 조명 삼아 찍으면 더 예쁘게 얼굴이 나오는 것 같았는데 오늘은 또 햇빛이 없이 이렇게 영상에 담으니까 또 살짝 아쉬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요 아이들은 코노 아이들인데요. 제가 요즘 요 쪼꼬미 아이들 코노에 또 매력을 느껴서 하나둘씩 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조그만한 얼굴에서 꽃대도 지금 올리고 있고요. 또 꽃을 피운 아이도 있어요. 피시프롬이라는 요 아이는 밤에 피는 야화예요. 야화라서 지금 하나둘씩 꽃몽우리를 이렇게 오므리고 있는데요. 꽃은 이렇게 예쁜데 초록 조그만한 얼굴에서 핑크 꽃대를 올리면서 꽃은 예쁜데 그렇게 향기는 그닥 좋지는 않답니다. 그렇게 유쾌한 향이 나지는 않아요. 그래도 이렇게 조그만한 얼굴에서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는 걸 보면 참 신기하고 너무 예뻐서 제가 요즘 요 코노 아이들한테 빠져 있답니다. 요 아이도 조만간 꽃이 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살짝 보이는 꽃몽우리를 보니까 요 아이는 약간 하얗게 생긴 꽃을 피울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요 코노 아이들도 이렇게 얼굴에 있는 문양에 따라서 이름이 너무나 다양하더라고요. 다육이 아이들이 이름이 여러 아이들이 있는 것처럼 요런 코노 아이들도 이름이 정말 너무 더 다양해서 다육이 이름 외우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다육이 아이들 이름도 다 외우지 못하는데 이름표가 없으면 그 아이가 그 아이 같고 해서 이름표를 항상 놔두는데 정말 이름표를 잊어먹어버리면 제가 몇 년을 키운 아이들이라도 이름을 잘 몰라서 검색을 해서 그렇게 이름을 다시 알거나 안 그러면 농장 사장님들한테 사진을 찍어 보내서 이름을 물어서 그렇게 또 이름을 적어 놓고 하는데요. 코노 요 아이들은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름도 어렵고 또 너무나 다양한 이름들이라서 다육이보다 더 어려운 이름을 가진 요 코노 아이들이고요. 오늘 제가 이렇게 코노 아이들을 보여주면서 오늘은 제가 키우고 있는 라울 아이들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답니다. 요 아이들이 제가 키우고 있는 라울들이에요. 제가 라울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라울을 9아이들이나 키우고 있습니다. 대품부터 콩분까지 다양하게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데요. 지금 보이시는 요 아이가 저희 집에서 셋째라고 할 수 있는 라울이고요. 둘째는 제가 다니는 미용실 앞에다가 제가 갖다 놓고 노숙을 시키고 있어요. 올해는 걸이대가 모자란 관계로 부족해서 제가 요 라울들을 노숙을 하나도 시키지 못했거든요. 그런데 늦가을이 되어서 요 아이 둘은 노숙을 잠깐 시켰었어요. 그런데 또 색감이 그렇게 많이 들어주지 않았답니다. 작년에는 정말 저 하면 라울이라 할 만큼 라울을 너무나 색감을 예쁘게 내면서 키웠던 전데 올해는 정말 노숙을 시키지 않은 그런 관계로 이렇게 예쁜 얼굴을, 예쁜 색을 내주지 못했어요. 그래서 항상 요 라울을 볼 때면 제가 너무 아쉬움을 느끼는 그런 아이들이랍니다. 그래도 나름 빨갛게 예전 작년처럼 그렇게 물은 들어주지 않지만 그래도 여전히 이렇게 예쁜 수영을 하면서 살짝살짝 보이는 이런 핑크색이 그래도 예쁜 것 같아요. 요 아이들은 제가 5,000원씩 주고 다 데리고 온 아이들이에요. 요 아이도 그런데 저랑 함께한 시간은 되게 오래된 아이들이죠, 다들. 그리고 요 아이가 저희 집에서 제일 큰 언니 라울입니다. 요 라울은 한 30cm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큰 대품이니까 이 아이는 정말 주택이 아니고서야 아파트 베란다에서 노숙을 시키기는 정말 힘들겠죠. 그래서 요 아이는 햇빛 잘 드는, 최대한 햇빛이 잘 드는 곳에다가 놔두고 베란다에서 키우고 있는데요. 그래도 나름 그렇게 노숙시키는 것처럼 빨갛게 물은 들어주지 않았지만 살짝살짝 보이는 요 핑크핑크한 얼굴이 그래도 예쁜 것 같아요. 지금 밑에 아래쪽에 자구도 이렇게 따글따글 되게 많이 내주고 있어요. 요 아이들이 지금 보시면 제가 이렇게 커팅한 요 자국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군데군데 제가 요 커팅한 자국이 있는데요.
저 커팅한 아이들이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큰 얼굴들이 가운데 쪽으로 삐죽삐죽 올라와서 제가 그 아이들을 다 커팅을 했어요. 아무래도 얼굴 큰 아이들이 있으면 여기 아래쪽에 조그만한 자굴들이 햇빛을 못 보니까 성장도 못하고 해서 제가 여기 위쪽에 있는 큰 자구들은 이렇게 제가 다 커팅을 해 주었답니다. 요 커팅한 아이들은 또 제가 뿌리를 내려서 자그마한 화분에 또 심어 주었고요. 이렇게 큰 화분이 베란다에 있으면 살짝 부담도 되기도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예쁜 아이를 제가 키우면서 사실 요 대품 아이는 누군가 또 다른 사람한테 보낼까 하는 그런 생각도 있었는데요. 키운 정도 있고 하니까 또 보내기가 너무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좋은 베란다 환경, 햇빛이 잘 드는 곳에서 제가 이렇게 대품 라울도 키우고 있답니다. 그리고 여기 보는 요 쪼꼬미 라울도 제가 키우고 있어요. 이렇게 조그마한 화분에서도 얼굴은 수형은 너무 예쁘게 자리 잡고 있죠. 요 라울도 작지만 저와 함께한 세월이 너무 긴 아이고요. 여기 보이는 요 조그마한 아이는 제가 최근에 선물 받은 아이죠. 그때 선물 받은 아이지 언박싱도 하면서 요 라울도 보여드렸는데요. 살짝 옆으로 제가 수형이 옆으로 누이게 그렇게 심어 주었답니다. 이렇게 작은 화분에 담겨있는 라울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사실 미용실 앞에다가도 아이들을 매달이 가져다 놓고 노숙을 시키고 있어요. 언니도 너무 예쁘다 해서 제가 선물로 준 다육이 아이들도 많고요. 그런데 거기 또 이렇게 바깥에 나누니까 사람들이 오고 가고 하면서 살짝 살짝 몰래 몰래 들고 가시는 분이 또 계셨어요. 그 중에서 또 제일 예쁜 아이들만 가져가니까 너무 속상하고, 저도 속상하고 언니도 속상하고, 언니도 정말 자기 애완식물처럼 그렇게 자기 새끼처럼 그렇게 키우는 아이들인데 그 중에서도 또 제일 예쁜 아이들만 또 쏙쏙 빼가고 하니까 너무 속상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선물로 준 저 역시 그런 모습을 볼 때면 너무 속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집에 있는 아이들도 또 언니 그 미용실 앞에다가 갖다 놓고 노숙을 시킬까 하는데 또 그런 불상사가 생길까 봐 사실 조금 걱정이 돼서 거기다가 또 가져다 놓지 못하고 집에서 이렇게 아이들을 키우니까 요 라울은 정말 아직까지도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 봄이 되면 정말 내년에는 제일 먼저 요 아이들을 노숙을 시켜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항상 하면서 아쉬움을 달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키우고 있는 요 라울을 보여드렸는데요. 다육맘이라면 다들 한두 개씩은 요 라울을 키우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혹여라도 요 라울을 아직 품고 계시지 않은 다육맘들이 계시다면 하나쯤은 품어보시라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오늘 제가 이렇게 저희가 키우고 있는 라울을 보여드리면서 오늘 하루를 또 시작하려고 합니다. 약간 쌀쌀한데요. 하늘이 정말 처음보다 더 찌푸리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오늘 또 저희 둘째 딸이랑 잠깐 다육 쇼핑을 갈까 하는 그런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혹여라 제가 다육도 쇼핑을 하고 오면 그때 차후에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여러분 남은 오후 휴일 오늘도 행복한 시간 되세요.